아, 오케이.
어우, 들을 때마다 놀라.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잘 잡고, 잘 잡고. 아, 까비.
아니, 몸을 못 가나. 돌아봐, 돌아봐.
아이고.
Nice.
아유, 미니 나이스.
Good.
와, 설.
사이, 사이. 채원. Good.
어, 나이스. 잘 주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늘 이때 거기 들어가.
사이, 사이, 사이.
<laughs>
진정해. <laughs> Nice 컷.
나이스. 오!
나이스 컷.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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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기다려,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일로 와, 일로 와. 다치.
공 다 막아준다며.
어. 아, 까비.
때려. 아, 까비.
오.
뒤에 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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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야. 잘한다잉.
아유.
오.
아, 근데 서현이 원래 축구했어?
바짝, 바짝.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와, 근데 진짜 잘한다.
태권도 있어요, 저.
어?
태권도.
아, 태권도?
응. Good 패스. 앞에, 앞에. 받아줘. 채원아, 나와, 나와, 나와.
검정.
어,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내가 이상한 건가?
언니 잘해요.
아, 자꾸 뭐라 한다, 각지가. 개 뭐라 한다, 제일 뭐라 한다.
아, 아니, 오늘 다운그레이드 됐어요.
왜? 아, 씨.
아, 원래 잘한다 생각했는데.
너무 안 했는 것 같다, 내가 또.
진짜. 주짓수만 해서 그래요, 지금.
아, 근데 어, 어쩔 수 없다.
맞아, 맨날 화지수, 화지수 올리고.
어쩔 수 없다, 지금.
언니들, 이제 공 모으세요.
아, 있자. 아, 지금, 야, 지금, 야, 저, 그래, 이 분 더 있다.
지금 이제 삼 분 지났거든.
왜 그러는데. 아.
수인아, 네 역할 뭔지 이해했음.
바로.
<laughs>
나 못 봤는데 폴 맞.
못 봤어. 아예 안 봤는데.
오, 슛! 와!
오!
와! 아이고.
까비!
어, 어떻게 그러면 골키퍼로 전향한 거야?
먹고 싶대요.
아, 진짜? 수현이한테 잘하는데.
키퍼가 더 나아요.
그래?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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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검정.
하는 거 봐.
지금 잡아, 진짜.
<laughs> 이 정도면 주워 준다.
아, 아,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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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인성, 인성 좀 커졌네, 방금.
와.
오.
Nice.
아.
와.
아.
Good. 내려, 내려, 내려.
야, 역시.
유진아, 지금 내려. 지금 내려.
태권도!
수비, 수비.
미니 쭉 올려, 미니 쭉 올려.
선수했어? 태권도? 몰라. 물어봐야지.
선수 예민하시네요.
라이벌.
아니야. 뭘 아니야.
와! 슈팅! 나이스!
야, 니 공도 보인대! 채원아.
언니들 이제 공 좀 모으세요.
아, 아직 일 분 남았어.
가방에 좀.
오! 오, 무릎 존나 아프다.
플레이.
그냥 찧었다. 아, 슬슬 가볼까? 아유.
아, 좀 해야 돼.
하래.
오늘 공 먹으러 온다, 야.
어? 저기는 오면서 하겠지.
감독님 하라고?
뭐 할 게 없는데?
아이 나이스.
야, 야, 좋다, 좋다. 슈팅! 슈팅! 아, 까비.
꼴냠.
코너. 언니들 오세요 가운데. 사진 찍게 바로 사진 찍게 언니들 오세요. 성경이 언니 언니들 오세요. 오유. 끝나고 사진 찍. 컨트롤. 어, 서 있어 서 있어.
나, 나, 나.
오케이.
어우, 더워.
저기 배경으로 서 계세요.
나와.
조끼 벗고 언니들. 저기 배경으로 서 계세요, 지영이 언니.
뭐, 뭐 이런 것도 지금 해야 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저씨 계속 눈치 주고 있거든. 아저씨 지금 눈치 주고 있거든.
어, 어, 어.
뭐 아무것도 아니야.
아, 까비.